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급 한국어 문법입니다. 오늘 문법은 동사 을 리을래요. 말하는 사람의 의견을 이야기하거나 듣는 사람 의견을 물을 때 사용해요. 회화에서 많이 사용해요. 받침이 있으면 을래요. 먹다 받침 있어요? 먹을래요? 받침이 없어요? 리을래요? 가다 받침이 없어요? 갈래요? 우리 같이 연습할래요? 타다, 만나다, 쓰다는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리을래요. 탈래요? 만날래요? 쓸래요? 여행할래요? 읽다, 먹다, 받다, 듣다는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을래요. 읽을래요? 먹을래요? 받을래요? 디귿 불규칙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들을래요? 들을래요? 알렉스, 커피 같이 마실래요? 네, 좋아요. 마실래요? 안느, 주말에 영화 볼래요? 네, 같이 가요. 볼래요? 알렉스, 같이 산책할래요? 미안해요. 좀 바빠요. 산책할래요? 우리 노래 들을래요? 한국 노래 들을래요? 네, 들을래요. 오늘 동사 을, 리을래요 문법을 알아봤습니다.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의 의견을 이야기할 때 사용해요. 회화에서 많이 사용해요. 우리 같이 노래 들을래요? 우리 같이 밥 먹을래요? 우리 같이 공부할래요? 우리 같이 노래 부를래요? 우리 같이 산책할래요? 네, 좋아요. 많이 연습해 보세요. Practice is very important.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